어, 제가 어, 왜 제가 이렇게 이 방송을 어떤 시작하게 되었는지 예, 설명을 좀 이렇게 하고 어, 싶습니다. 제가 어, 어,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어떤 부르심인데요. 저도 어, 대학을 졸업하고 어, 직장 생활을 이렇게 오 년 동안 열심히 이렇게 어, 하고 이렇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일 년도에 어, 어, 구일일 테러 사건이 어, 계기가 되어서 그때 하나님이 제 마음 가운데 어, 이제 직장 일을 그만두고 이 하나님의 이게 복음 전하는 일을 전적으로 하라라는 그런 마음을 이렇게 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것을 정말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고 있구나라고 이렇게 제가 느꼈고 또 믿었고 또 기도했고 그래서 결정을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러면서 이제 바로 직장을 그만두고 또 직-, 선교단체에 들어가고 선교지에도 갔다 오고 그리고 또 국내에서도 또 이주민 선교도 오랫동안 이렇게 하게 어, 되었습니다. 어, 여러분, 제가 하고 싶은 게 그겁니다. 어, 나는 이 하나님이라는 하나님이 존재하고 하늘의 하나님이 존재하고 뭐죠? 이 땅에 인간이 존재하는데 이게 지금은 이렇게 따로 떨어져 있는 이 관계를 뭐죠? 예, 하나님과 인간의 이 관계를 다시 한번 연결시키고 싶은 것이죠. 인간이 이렇게 실재한다라는 것은 인간이 만드신 하나님이 존재하는 것이고, 근데 우리가 잘 하나님에 대해서 알지 못하지 않습니까? 또 하나님, 내 존재 자체가 뭐죠? 부모가 계시다라는 것을 인정해야 되는 것처럼 인간이라는 존재 자체가, 이 세상이라는 존재 자체가 뭐죠? 그것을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것이죠. 그 하나님과 인간이 다시 재결합하고 연결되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라는 어, 것이죠. 그래서 제가 어, 직장 생활을 하면서 어, 제가 이런 어떤 복음 전하는 일로 이렇게 어, 그 선교하는 일로 지금은 이제 교회로 이렇게 방향을 틀게 된 것은 하나님의 분명한 부르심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나한테 왜 이렇게 어, 회사를 그만두게 되었습니까? 라고 물으신다면 저는 하나님이 이 일을 그만두고 이거를 하라고 해서 했습니다라고 밖에 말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다른 말을 하게 되면 거짓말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분명한 하나님의 어, 부르심이 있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두 번째는 뭐죠? 여러분, 중요한 것이 성경입니다. 성경이 무엇입니까? 분명히 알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죠. 저도 책 읽는 거를 좋아해가지고 어, 이번 주에도 책을 다섯 권이나 샀습니다. 또 책을 계속 봅니다. 책을 보면은 얼마나 많은 지식들, 내가 알지 못했던 것들 보고 배우고 얼마나 이렇게 좋습니까? 그런데 이 책은 다 저자가 있습니다. 다 다릅니다. 그런 것처럼 이 성경책도 뭐요? 하나님의 말씀이거든요. 이 하나님의 말씀, 음? 총 사십 명이 뭐죠? 천육백 년 동안 걸쳐서 쓴 이 성경책. 그런데 이 성경책의 내용을 뭐라고 우리가 말합니까? 저자는 틀린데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서 사람들이 쓰게 된 하나님의 말씀. 그러니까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천국에 계신 하나님이 인간에게 뭐죠? 말씀을 하고 싶은 거예요. 뭐를 통해서? 성경책을 통해서. 그러니까 이 성경책은 절대 진리입니다. 하나님은 진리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는 절대 진리예요. 진리는 뭡니까? 한 가지죠. 그 한 가지는 뭡니까? 변하지가 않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자꾸 진리가 바뀌는 거, 어떤 종교라든가 또 뭐, 뭐죠? 저기, 어, 어, 다른 어떤 그 교리들 이렇게 보면은 만약에 어떤 것이 바뀌, 자주 바뀐다, 상황에 따라서 때에 따라서 바뀐다, 그러면 그것은 진리가 아닌 거죠. 그것은 사람이 만들었을 확률이 높습니다. 하나님의 진리는 바뀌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진리, 이 성경은 무엇을 말할까요? 이 구약 성경이 삼십구 권인데요. 구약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메시아가 온다라는 거예요. 메시아. 그래서 유대인들은 당연히 메시아를 기다렸어요. 그래서 이천 년 전에 오신 메시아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거죠. 근데 유대인들이 이제 그것을 믿지 이렇게 못했고, 왜? 마리아 요셉의 아들, 인간의 아들이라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뭐예요? 결국은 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이렇게 어, 만들었죠. 그것도 의미가 있는데, 어쨌든 구약의 삼십구 권이라는 성경책은 이천 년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아를 예언하시는 것이고, 예수님은 바로 그 메시아로 오셔서 그 예언을 성취하시는 하셨던 어떤 분이 어, 이렇게 어, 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일은 무엇입니까? 십자가에 못 박혀 이렇게 죽으셨는데 예수님이 왜 못 박혀 죽었습니까? 인간이 죄인이기 때문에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죄 때문에 사망이 왔어요. 이 사망, 이 사망, 이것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어요. 근데 예수님은 죄가 없으십니다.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죄인이 됩니까? 우리가, 우리의 죄, 우리의 인간의 죄, 그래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세상 죄, 나의 죄를 포함한 세상 죄를 지고 십자가에 가서 뭐예요? 예수님이 죽으신 거죠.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것을 대속이라고 합니다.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은 자기 자신의 죄 때문에 죽으신 것이 아니고 뭡니까? 우리 인간의 죄 때문에 죽으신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예수님도 동일하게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이 죽은 것처럼 죽었지만 뭐예요? 삼 일 만에 부활하게 하셨지 않습니까? 부활은 뭡니까? 이 죽음의 권세를 깬 겁니다. 이 세상의 악한 마귀의 어떤 죽음의 권세를 깨시고 이기신 거죠. 그게 이제 예수님의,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성경이 또 말씀하시고 싶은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싶어 하는 것은 뭐냐면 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 그리스도를 믿으라는 것이죠. 그리하면 뭐죠? 구원을 받고 영생을 선물로 받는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늘에서 천국에 계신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시는 말씀이다. 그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로 제가 중요하게 늘 이렇게 생각하는 건 뭐냐면 성령님입니다. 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삼십삼 년의 삶을 사시고 다시 천국으로 돌아가셨어요. 그러면서 또 누구를 보내주셨냐면 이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성령님도 어, 하나님이시고 이미 구약에 등장을 이렇게 하십니다. 성령님이 오셔서 하는 일이 뭐예요? 성령님은 예수님은 육체로 오셨어요. 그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죠. 근데 성령님은 영이십니다. 영. 영으로 이 땅에 이렇게 오신 어, 것이죠. 그러니까 성령님은 하나님의 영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영으로 오신 성령님 이 땅에 오셔서 하는 일은 무엇일까요? 그게 바로 우리가 이제 예수님을 이렇게 믿잖아요. 그러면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의 죄가 사해졌잖아요. 그러니까 죄인이 더 이상 아닙니다. 죄인이 아니면 뭡니까? 우리가 이제 의인이 된 거예요. 그러면 의인이 이렇게 이제 됐어요. 이제 우리가 믿음으로 믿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수님이 나의 죄를 사해줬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믿어서 의인이 됐습니다. 근데 그 의인 되는 거 플러스 뭐가 이제 필요하냐면 이 땅에 성령님이 오셔가지고 뭐 성령님이 나의 영, 나의 영을 다시 뭐죠? 거듭 태어나게 해주는 거예요. 이거를 어려운 말로 중생이라고 그래요. 중생. 다시 거듭 태어나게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뭡니까? 다시 내가 어떤 존재가 되는 거예요? 영적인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영이 나의 영을 다시 거듭 태어나게 해줌으로 말미암아 다시 살게, 다시 새롭게 태어나게 해줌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어떤 존재가 되는 거예요? 영적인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영적으로 성령님으로 거듭나기 전에는 육적인 존재예요. 마치 동물과 같아요. 동물과 같아요. 동물에는 영이 없잖아요. 그런 존재로 살다가 성령님이 나에게 오셔서 나의 영을 다시 거듭 태어나게 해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적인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 영적인 존재가 됐다라는 건 뭐예요? 우리의 존재적인 변화가 돼요. 예수 믿고 의인이 되고요. 뭐죠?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다시 내가 영적인 존재가 된 것입니다. 자, 영적인 존재가 됐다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영생할 수 있는 어떤 기반이 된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영이신 하나님과 이제 인간이 어떻게 소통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우리가 영이 돼야 된다는 것이죠. 영적인 존재. 어, 인간은 어쨌든 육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육체를 무시한다는 게 아니고 육을 가진 영적인 존재, 정확히 말하면 영적인 존재. 그래서 성령님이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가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를 하기 위해서는 영적으로 거듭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죠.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두 가지가 아, 이, 이, 일어납니다. 뭐예요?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의인이 되는 것, 죄인이 의인 되는 것. 두 번째는 성령으로 거듭나서 뭐예요? 영적인 존재가 됐다. 영적인 존재, 완전한 존재적인 변화가 됐다는 것. 육적인 존재에서 영적인 존재로 되었다라는 것. 이것이 되게 중요, 어, 이렇게 어, 어, 합니다. 자, 세 번째, 네 번째로는 뭐죠? 누군가 당신의 생명을 노리고 있다라는 어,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이 뭐 믿어집니까? 누가 도대체 나의 생명을 노려? 나는 그냥 태어나서 어, 자라서 교육받고 자라서 뭐 직장 생활하고 가정 생활하고 살고 있고 내가 사는데 누가 나를 노린다라는 생각은 사실 하기가 쉽지 이렇게 않습니다. 이 노린다라는 게 관점은 뭔 말이냐면 뭐죠? 실제로 뭐 어떤 나쁜 사람이 누군가를 이렇게 상하게 한다던가 어, 죽인다던가 이건 실제적인 위협이죠. 그런 게 아니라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예요? 당신의 어떤 영적인 부분을 공격하는 존재가 있다는 거죠. 그 영적인 부분을 공격하는 정, 존재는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 영적인 존재가 당신의, 여러분의 영을 노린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영이라는 건 뭐 영이라는 건 영적이라는 것은 영원히 사는 그, 그 부분이 이렇게 있잖아요. 영적인 부분을 그걸 이렇게 노려요. 왜? 영원히 살지 못하도록, 영생하지 못하도록 당신의 생명을 계속해서 노립니다. 예수 믿기 전에도 그렇고 예수 믿은 이후에는 더욱 그러겠죠. 그러니까 예수 믿고 난 다음에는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고민하다가 아, 내가 전에 믿었던 게 맞는데 잘못 믿은 것을 잘못 믿었나? 그래서 막 고민하다가 막 예수님을 다시 안 믿게 되고 떠나가는 사람도 많이 이렇게 있습니다. 왜? 자기 자신의 삶 가운데 많은 일들이 일어나니까. 그래서 생각을 그렇게 하는 거죠. 근데 완전히 그건 잘못된 생각이죠. 왜? 그것은 영적인 방해였다는 것이죠. 네. 우리가 이제 영적으로 방해, 하나님 편이 아닌 하나님을 대적하는, 하나님의 것은 무조건 파괴하려고 하는 악한 마귀 사탄과 그 따르는 귀신들이 있다고 성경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존재들이 여러분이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하나님의 백성이 되면요, 뭐요? 이제 영적으로 끊임없이 공격을 한다는 것이죠. 환경으로, 또 생각으로, 마음으로 뭐 이렇게 계속 이렇게 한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의 편이고, 예수님이 여러분의 편이고, 성령님이 여러분의 편이고, 또 천사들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천사들도 이렇게 있고, 여러분을 돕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고, 같이 또 도와줄 크리스찬들도 있고, 목사님들도 있고, 어, 성도들도 있고, 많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고민하지 마시고 도움을 구하시고 또 이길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죄인인데 처음에 인간을 만들었지만 악한 마귀, 당신의 생명을 노리는 악한 마귀 사탄이 죄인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성경, 성스러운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을 통하여서, 성경은 또 궁극적으로는 예수님을 말씀하고 싶어 하죠. 예수님을 믿고 성경을 통해서 뭐예요? 성령, 성령, 뭐죠? 예수님을 통해 성경과 성경, 성령님을 통해서, 그렇죠? 예수님 믿고 의인이 돼서 성령을 통해서 영적인 변화를 거, 어? 겪게 하셔서 뭐예요? 뭐예요? 여러분을 뭘, 뭘로 만들고 싶은 거예요? 우리 인간을 뭘요? 성인으로 만들고 싶으신 거죠. 성인이 뭡니까? 이제 컸다는 게, 우리가 나이가 먹어서 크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뭐예요? 영적인 성인, 거룩한 사람으로 만든다는 것이죠. 이 거룩한 사람이 천국에 갈 수 있는 거죠. 거룩한 하나님, 거룩한 어, 천국, 거룩한 인간이 가는 거죠. 그것은 뭐예요? 죄인된 인간, 옛날에 사탄에 의해서 타락한 인간의 모습으로는 절대 갈 수 없습니다. 그것은 지옥이죠. 사탄이 가는 곳이 지옥인 것처럼 지옥이죠. 근데 그것을 성경 예수님을 통해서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성령, 하나님의 영을 통해서 우리가 성인이 된, 의인되고 뭐죠? 영적인 존재가 된 다음부터 뭐요? 서, 거룩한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이 된 다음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있고 어, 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것, 이 부분은 누군가가 여러분의 생명을 노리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이게 전도입니다. 전도의 미련한 방법이라고 성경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왜 그렇습니까? 왜?
우리가 태어나서는 스스로 이렇게 알 수가 없어요. 우리가 예? 태어나서 하나님을 바로 알 수가 없어요. 또 부모님도 그것을 전달받지 못했기 때문에 부모님도 이렇게 몰라요. 정말 감사한 것은 뭡니까? 부모님이 예수님을 알고 하나님을 알고 우리 자녀들한테 그것을 가르쳐 주는 것이 정말 최고의 행복입니다. 그것은 왜? 영생을 선물 가르쳐 주는 것이기 때문에. 이 세상 삶뿐만 아니라 영생을 가르쳐 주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세상에, 이 세상에 잘 살 수 있도록 재물 주는 것도 좋지만 뭐요? 가장 좋은 선물은 뭡니까? 영생을 얻도록 도와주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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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자녀들한테 가르쳐 줘야 되는 것처럼 누군가에게 알지 못한 인간은 기본적으로 죄인이기 때문에 이 타락한 상태에 있어요. 죄인 상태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태어나면서 깨닫지 못해요. 그래서 아는 사람이 모르는 사람에 가서 설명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그게 바로 이제 신약 성경에 복음서가 있고 사도행전이 그겁니다. 그래서 땅끝까지 가, 그 당시에 그 땅끝까지 가가지고 그 예루살렘과 유대와 그리고 사마리아와 그리고 땅끝까지 로마로 여기저기로 아시아로, 그 당시에 소아시아, 소아시아로 이렇게 로마로 또 서바나 스페인으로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진 거예요. 왜요? 전하는 자가 있었고 가서 가는 곳마다 전해져서 곳곳에 그래서 교회가 세워지고 복음이 전해지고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이죠. 지금도 지금 복음을 전하는, 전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한국에서 전도하고 또 외국에 가서 선교하고 이렇게 해서 왜? 전하는 자가 없이는 사람은 그냥 깨달아질 수가 없어요. 이미 어떤 죄인 상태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전도라는 방법. 저는 이렇게 만나서도 이렇게 전도를 하지만 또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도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싶고, 왜? 구원받는 게 중요합니다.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영원한 생명이 있다면 그것을 내가 누릴 수 있어야죠. 왜 지옥에 갑니까? 악한 마귀가 가는 곳이지. 우리는 구원받고 우리에겐 기회가 있습니다. 우리는 구원받고 어, 다 천국에 갈 수 이렇게 있어야죠. 나는 여러분들이 이 방송을 이렇게 들으면서 그런 자기의 생명을 구원받는 것이 있구나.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되는 것이고 성령님을 통해서 그게 가능하는 거구나. 그리고 이것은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당신이 그렇게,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기를 원한다면, 그리고 여러분들이 마음 먹고 결단을 하고 교회로 나가고 또 믿는 사람들한테 도움을 요청한다면 반드시 도와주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모든 민족이 한 명도 지옥 가지 않고 정말 다 천국에 가는 그런, 그런 마음으로 이 방송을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도 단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다 그렇게 되기를 축원을 이렇게 합니다.